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요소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책에서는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제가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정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한다. 그렇기에 상대를 인정해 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여는 마스터 키와 같다. 사람은 자신을 인정해 주는 상대방에게 호감을 느낀다. 고객 자신이 인정받는다고 느끼게 하자. 인정받는다는 감정이 이성적 의사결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잘 보여주는 사례를 한번 보자. 셰르 솔릭과 데이비드 헤밍웨이 연구팀이 257명의 하버드대 교수와 학생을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실험을 했다. 당신은 A와 B 중 어느 회사를 선택하겠는가? A 회사, 당신의 연봉이 5천만 원이고 동료들의 평균 연봉은 2,500만 원이다. B 회사, 당신의 연봉은 1억이고 회사 동료들의 평균 연봉은 2억 원이다. 여러분들은 어떤 회사를 선택하겠어요? 놀랍게도 무려 56%의 사람들이 A 회사를 선택했다. B 회사가 연봉을 A 회사보다 두 배나 많이 주긴 하지만 회사 내 동료들과 비교해서 얼마나 인정받는가가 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 것이다. 가장 합리적이고 냉철하고 이성적이라고 여겨지는 집단인 하버드 대학교의 교수와 학생들이 이 정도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떨지 충분히 짐작이 간다. 두 번째 예요. 맥도날드는 전 세계에서 소비자들에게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품질의 버거를 제공한다. 그러나 광고에서 저렴한 가격만 부각시킨다라면 소비자들은 은연중에 마치 자신이 돈이 없어서 맥도날드를 사먹는 싸구려 인생 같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자신도 모르게 맥도날드 사먹기가 꺼려진다. 실제로 돈이 없더라도 없어 보이고 싶지 않다. 돈이 없어서 싼 제품을 사먹는 것이 아니라 현명하고 지혜롭기 때문에 가격 대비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으로 보이고 싶다. 한국 맥도날드에서는 가장 저렴한 메뉴를 행복의 나라라고 이름을 붙였다. 그리고 제대로 아끼고 제대로 즐긴다 라는 문구를 붙였다. 광고 모델은 세련되고 트렌디한 직장인이다. 한눈에 봐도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가성비 좋은 스마트한 소비를 하는, 아낄 때 아끼고 쓸 때 쓰는 멋진 사람처럼 보인다. 광고를 보면 행복의 나라를 사먹는 사람은 현명한 소비자, 개념 소비자이고 자신도 그렇게 인정받는다는 보상을 느끼게 한다. 그에 힘입어 행복의 나라는 2018년 한 해 동안 한국 맥도날드 여러 제품 중에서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다. 이 두 가지 사례는 고객은 가격을 떠나서 인정받는다라는 사실 자체를 좋아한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요소는 친밀감이에요. 사람은 자기와 비슷한 부류의 사람들에게 친밀감을 느낀다. 친밀감을 느끼는 상대에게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보다 더 쉽게 마음의 문을 연다.
친밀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나와 비슷한 부류라는 동질감을 느끼도록 해야 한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진정한 친밀감은 깊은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위한 배려, 관심, 정직, 그리고 진실한 대화를 나누어야 길러진다. 일방적인 설득이 아니라 대화라는 점에 주의해야 한다. 대화, 경청 이런 거예요. 진정으로 고객의 말을 들어주고 공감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요소는 매력이에요. 매력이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 끄는 힘이다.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힘은 태도와 행동에서 나온다. 자신감 있는 표정, 신뢰감을 주는 말, 상대에 대한 배려와 존중, 경청하는 자세를 가진 사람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느낀다. 그래서 매력 자본이라는 말도 있는 거예요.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최고의 비결은 진정성에 기반한 애정과 관심이다. 고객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기울이고 살피면 자연히 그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무엇에 기뻐하는지, 어떤 것에 친밀감과 매력을 느끼는지 알게 된다. 이심전심이라고 하듯이 결국 내가 먼저 마음을 주는 것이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내가 마음을 주는 것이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 가장 확실한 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결론적으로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인정받는다라는 느낌이 들도록 만들고 친밀감을 가지게 하고 그리고 영업인 자체가 매력적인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내가 마음을 줘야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마 다 알고 있는 내용일 거예요. 중요한 것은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실천하는 거예요.